알겠죠? 조금만 느려도 엄청 느린 것 같죠? 선생님들 방긋방긋 웃으세요. 지금 여기 <laughs> 지금 명희 선생님이랑 밖에서 또 외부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선생님들 찍고 있습니다. <laughs> 자, 찐이야, 찐이야. 아, 오늘 선생님들 의도치 않게 이렇게 우리가 줌으로 하다 보니까 처음에 잘 나가다가 이제 돌발 상황이 나왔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좀 많이 잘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 우리가 조금 너그러운 마음으로 같이 가야 되니까, 그죠? 좀 이해해 주시고. 네. 자, 찐이야 합니다. 사람 잡는다 잡아 이거 찐이야. <laughs> 하나, 둘, 셋, 넷. 쿵, 쿵, 오레, 오레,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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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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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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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한 서클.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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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 따, 따, 웅, 따. 꿀리네, 꿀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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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응, 따, 따, 응, 따, 응, 따, 따, 응. 찐이야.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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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따. 한 서클. 하트. 쿵, 쿵, 오레, 오레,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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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찐이야. 하트. 쿵, 쿵, 일, 이, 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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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하게 사랑할 거야.
음, 고생했어요. 음, 네.
설정 들어가서 비디오 여기 보면 내 모습 수정 필터가 있어요.
음, 음.
내 모습 수정 필터 어, 어, 이렇게 하면 네, 이렇게 하면 돼요.
내 모습 수정 필터를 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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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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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가 이렇게 해서 포샵 처리를 해놓으면 한 번 해놓으면 고정으로 돼 있어요.
음, 그 공유해서, 공유해서 이제 피피티를 이제 그 띄우는 거를 갖다가 정확하게 하면 더.
음, 공유 들어갈까요? 띄우는 거. 그러면 자, 자, 이거를 띄워놓은 상태에서 띄워놓은 상태에서 근데 전체 화면이면 선생님 나중에 찾기가 힘들어서 저는 항상 이거 좀 쪼그려 놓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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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쪼그려 놓은 상태에서 자, 줌을 들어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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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네, 네, 네,
그리고 줌에서 들어갔습니다. 자, 화면 공유 선생님이 지금 말씀하신 거. 자, 그러면 여기 이거 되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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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되어 있고 고급, 고급 들어가서 화면 일부 클릭한 다음에 공유를 누르시면 자, 이렇게 뜹니다.
자, 이거는 이제 빼고.
네.
자, 여기서 이제 이거를 크게 하시면 딱 들어오거든요.
네. 네.
자, 이거를 누르면 선생님 여기가 화, 이 창이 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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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참가자하고 채팅방이 뜨긴 하는데 채팅은 그렇게 쓰실 일이 없으실 거예요.
그렇죠. 어, 음, 음, 음.
그러면 참가자를 띄워요. 그리고 아까 선생님이 여기서 이거 초대를 해서 카톡으로 보냈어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여기 참가자로 들어옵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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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 드드드드 들어와요. 그럼 모두 수락이 있고 한 명씩 한 명씩.
그래, 어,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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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하면 여기 이제 들어온 사람하고 여기 대기 있는 사람하고 이게 계속 떠 있는 상태거든요. 그리고 만약 이 화면이 없어지면 나중에 수업하다가 여기서 누구 수락해주세요 하고 또 화면이 떠요.
음, 음, 음.
그때 수락해주면, 음, 해주면 돼요.
그러면 해주면 되고, 음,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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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렇게 해버리면 수업을 방해, 거의 방해한다시피 하는 거라서 중간에 아까 막 음소거 안 돼 있고 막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